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심심하기도 하고 이게 장미허브가 키만 쭉 크길래 좀 삽목 좀 해서 심어주려고 합니다. 여기 보니까 여기 엘이엔 저기가 여기 보이시죠? 양쪽으로 나와요. 그래서 이거를 좀 크게 좀 잘라서 심을게요. 두 개씩 나오죠? 여기도 두 개 나오고 확대해서 보여드릴까요? 잘 안 보여. 이렇게 자른 부위에 양쪽으로 두 개씩 나죠. 이렇게 잘 잘라줘야만이 양쪽으로 잘 퍼진대요. 그래서 제가 말을 좀 빨리 할게요. 그래서 제가 지금은 이렇게 좀 풍성해지게 하기 위해서 좀 잘라줄게요. 밑에는 못 크고 얘만 자꾸 커 올라오니까 밑에 얘네들이 못 크고 이렇게 있어요. 자, 잘 자란 게 엄청 많이 달려있거든요. 이렇게 새끼들이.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주 과감히 잘라서 이렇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자른 부위 옆에 양쪽으로 나오죠. 이렇게. 그래서 얘네들을 좀 커주게 좀 잘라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잘라서 얘네들도 좀 안 크고 있으니까 좀 크게 좀 풍성하게 키우고 싶어서 제가 잘랐습니다. 그렇게 하고 얘네들을 그때 초창기에 제가 하트 화분 만들었던 거 이거를 그거에다가 심어줄게요. 이렇게 흙 속에 넣는 부위는 물릴 수가 있으니까 제가 좀 잘라주고요. 손톱을 잘랐더니 세상에 이것도 안 잘라지네. 이렇게 다듬어서 흙 속에 심어주고요. 그리고서 분무기로 물을 좀 뿌려주려고 합니다. 이거는 다육이과이기 때문에 너무 물을 많이 주면 안 되고요. 흙이 위에 말랐을 때 듬뿍 주면 잘 크더라고요. 햇빛 좋아하고. 그래서 이거를 열심히 또 나름대로 번식시키려고 노력 중입니다. 얘도. 그래서 다가 먼저 젓가락으로 홈을 파준 다음에 살짝 묻어줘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물 먹고 햇빛 맞고 하면서 또 키가 커주겠죠. 제일 밑에는 굵은 마사토를 깔고요. 그 다음에 위에는 배양토를 좀 많이 섞었어요. 뿌리 내려야 되니까. 아이고, 앙증맞아. 소꿉놀이 하는 것 같아서 이런 거 하면은 재밌어요. 큰일 났어요. 이제. 나이 먹으면 애 된다더니 거꾸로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순수하게 생각하고 지내야겠죠. 이거는 물이 고프면 잎이 힘이 없어요. 지금 물이 고파요. 보니까 제가 잘라보니까 잎사귀가 지금 흐물흐물해요. 그래서 바로, 아이고, 분무기가 저쪽에 있네. 바로 물을 뿌려주겠습니다. 괜찮죠? 예쁘게 심어졌죠? 이거 하트 모양이라서 이렇게 세 개 딱 삼각으로 심으니까 예쁜데요. 이렇게 해서 잘 커주기를, 예, 흙이 마르면 또 물을 줘야 되겠죠? 얘도 물 주고 주는 김에 힘이 없어요. 지금 잎이 축 늘어져서 물 고프다. 다음에 또 잘 커주면 또 보여드릴게요. 얘가 잘 성공해서 뿌리 잘 내려서 잘 커주길 바라봅니다. 여러분들 제 유튜브 구독하기와 좋아요 항상 감사드리고요. 항상 행복하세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